안녕하세요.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우리 삶의 아름다운 기적을 계속해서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한 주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. 오늘 보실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, 즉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,000명을 먹이신 기적의 이야기입니다. 말씀에 보니 제자들이 방금 선교 여행에서 돌아와 그 보고를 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잠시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시려고 벳새다라는 조용한 곳으로 가셨다고 나옵니다. 그런데 그곳까지 사람들이 쫓아왔습니다. 그때 그 무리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말씀을 마치신 뒤 또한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식사를 제공하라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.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좀 너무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. 방금 어려운 선교 여행에서 돌아와 사실 쉼이 필요한 그들이었으며 그들이 가지고 있던 음식이라곤 빵 5덩이와 물고기 2마리, 12명이 되는 제자들이 먹기에도 턱없이 부족한 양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5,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라고 하시니 말이죠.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떡 5덩이를 나누기 시작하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습니다. 어느 목사님이 왜 12광주리가 남았냐는 질문에 12 제자가 각각 한 광주리씩 가지고 갈 수 있게 그렇게 하셨다고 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겠지요. 그렇지만 그렇게도 넉넉할 정도로 남은 것을 보고 제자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? 피곤한 몸 조금 희생하고 가지고 있던 것 잠시 나눠주니 풍성한 기적의 은혜를 보게 되면서 아마도 뿌듯하고 잘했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한 주간을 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이왕 피곤하고 힘든 김에 조금만 더 희생하고 조금만 더 나눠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움켜쥐면 작은 봉지 하나에 다 들어갈 그러한 것이 그렇게 나눌 때 한 광주리가 넘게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을 우리 모두 함께 경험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따뜻한 손길이 그리운 추운 겨울입니다. 떡 한 덩이라도 나누고 베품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뜨거운 기적의 손길로 마음과 영혼이 다 배부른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한 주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.